네, 안녕하십니까. 목동 강대 영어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정시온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은 대일고 합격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활기차고 건강한 고등생활을 하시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고등학교 때 영어가 어떨까? 고등학교 올라가면 뭐가 어떻게 바뀔까? 물론 전혀 관심 없으시겠지만 네, 그거 같이 한번 볼 거고요. 수시, 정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텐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시는 학교 내신 시험으로 대학을 가는 거고 정시는 수능을 잘 봐서 대학을 가는 겁니다. 나는 뭐가 더 유리하고 내가 앞으로 갈 학교는 뭐가 더 유리한지 그것도 같이 한번 보고요. 우리 학교의 영어 내신 시험이 어땠고 어떤지 같이 한번 보고 1등급을 받기 위한 커리큘럼이 또 어떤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우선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의 어떤 학습 과정 차이는 요겁니다. 중학교 때는 아마 교과서 가지고 다 됐을 거예요. 뭐 그조차도 안 하는 친구들도 있었겠지만 교과서만 열심히 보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고 그랬을 텐데 고등학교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고 고등학교 때는 교과서만 갖고 안 됩니다. 교과서 외에 많은 것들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도 많이 늘어나고요. 난이도도 상당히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중학교 때 교과서에 to부정사를 배웠다. 그럼 시험에 to부정사만 나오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때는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때 중학교 때 배웠던 모든 게 다 나옵니다. 기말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뭐가 나올지 몰라요. 따라서 중학교 때 배웠던 건 잘 정리해서 매 시험에 써먹을 수 있게끔 잘 활용이 되게끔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요겁니다. 중학교 때 어떤 문법이라는 큰 틀 안의 것들을 배웠으면 고등학교 때는 요 배운 게 어떻게 써먹는지, 맞는지 틀린지, 이거 이렇게 활용이 됐는데 이거 맞니 틀리니, 이런 거 위주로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배웠던 거 전체를 잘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 중에서 뭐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 때처럼 뭐 하나의 어떤 포인트만 공부해서는 절대 시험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공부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평가 방식도 많이 달라집니다. 중학교 때 90점을 넘었으면 다 1등급 줬습니다. 다 똑같이. 근데 고등학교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1등급의 퍼센테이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총 학생 수에 따라서. 그러면 그 퍼센티지가 채워지면 2등급으로 밀려나고 3등급으로 밀려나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시험 범위는 엄청 많아지고 시험의 난이도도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등급을 갈라야 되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실 학교는요, 수시 대비를 위해서 선생님들의 노하우를 많이 갖고 계세요. 얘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어느 대학을 잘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수시 합격률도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내신이죠, 내신. 여러분들이 이제 두어 달 있다가 볼 내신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 내신을 잘 보기 위해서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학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시 준비가 안 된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조금 더 비슷해요. 합격률이 비슷한데 높은 편이다. 수시 합격률이. 그냥 그 정도로 아시면 되고요. 실제로 시험이 그 수능이나 모의고사와 지향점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내신 준비가 정시 준비가 되는 거고, 정시가 수시 준비가 되는 거고, 네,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대일고등학교 영어는 어떠나요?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교과서는 적게 나오죠? 교과서는 지금 사용한 지 오래돼가지고 부교재를 씁니다. 수능 특강 라이트라고 여기 독해 지문이 많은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요겁니다. 어휘 부교재를 쓰는데요. 요즘 그 시중에 보면 이렇게 두꺼운 부교재들이 있죠? 네, 거기에서 그 예문들이 이제 빈칸 뽕뽕 뚫어서 알맞는 단어 고르는, 네, <laughs> 네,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일고에 갔다. 그러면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하게 되면 요런 단어 그 어휘 책이 한 7권 정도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예문 시험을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올 때마다 예문 시험을 봐서 학교 내신 시험이 그냥 보면 쭉쭉쭉 풀리는, 네, 그렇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형이 이렇게 나오고 서술형이 이렇게 나옵니다. 서술형이 아주 배점이 높습니다. 40점입니다. 40점. 그래서 서술형 점수를 깎아서도 안 되고, 네, 놓쳐서도 안 되고, 못 풀어서도 안 되고, 요거를 빨리 풀고 요거를 풀기 위한 시간을 잘 확보해야 됩니다. 서술형이 엄청 많은 그런 학교입니다.
네, 나오죠? 서술형 비중이 매우 높아요. 뒷장 전체가 그냥 다 서술형이에요. 그 어순 배열 하는 거 있죠? 슬래시로 잘라가지고. 그래서 그 서술형 주요 문장에 대한 어법 개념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하나가 아니라 전체 어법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고 자유롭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 뭐 예를 들어 동사를 하나 주면 그거를 수동태로 바꾸거나 뭐 이런 거를 자유롭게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서술형 대비가 반드시 돼야 되는 학교입니다. 아까 어휘 부교재 쓴다 그랬죠? 요런 것 때문에 그 예문 위주로 정확히 공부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present 같은 단어도 선물이 될 수도 있겠지만 현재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동사형으로 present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그런 거를 위해서 반드시 예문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를 꼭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수능 유형의 변형 문제 풀이가 필수입니다. 왜? 아까 서술형이 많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거를 많이 풀어서 앞에 선택형을 쫙 빨리 신속 정확하게 풀고 서술형의 시간을 많이 안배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또 이렇게 자료가 딱딱딱 안 맞는 자료만 공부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서술형 1번이었고 이렇게 어순 배열 요거를 단위를 좀 더 크게 해서 chunking을 좀 크게 하다가 이렇게 세부적으로 단계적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네, 아까 그 선택형 이렇게 적중률 높은 자료로 선택형을 공부해서 저희 그 서술형을 푸는데 시간을 잘 확보할 수 있게끔 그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 전체 아까 얘기했던 그 말씀드렸던 어휘 부교재까지 다회독을 통해서 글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특히 어휘 공부는 이렇게 순서대로 돼 있으면 앞에만 외우고 시험에 시험장에 들어가는 친구들도 많은데, 그러지 말고 전체를 한번 앉으면 전체를 공부하는 네, 그 습관을 꼭 들이셔야 되고, 정확한 서술형 풀이를 위해서 문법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주요 문장은 꼭 암기를 해주시고 요거 어순 배열은 무조건 연습해야 됩니다. 올 때마다 주요 문장 쫙 이렇게 정리해 놓은 자료를 무조건 테스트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의어, 동의어, 반의어, 혼돈어휘 정리가 필수입니다. 근데 아까 요거는 뭘 통해서 한다 그랬죠? 네. 예문으로 보는 단어 시험.
그 다음에 비슷한 유형의 고난도 문제를 많이 풀고 기본적인 독해, 어법, 어휘 공부가 필수입니다. 이렇게 돼야 뒤에 있는 서술형을 잘 풀 수가 있습니다. 앞에 선택형이 안 풀리는데 뒤에 서술형이 풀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어 공부 바싹하게 하시고 시험 범위 내에 있는 어법 무조건 다 익히시고 문제도 많이 푸시고 그렇게 <laughs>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제가 그 모든 시험 범위의 단권화를 준비해 줍니다. 모든 시험 범위가 들어가 있는 그런 책이고요. 그 지문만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학교 선생님 필기, 뭐 학원 필기, 뭐 인강 필기, 또는 변형 문제 오답 정리, 주요 문장 표시 뭐 이런 걸 다 해놓습니다. 시험 보기 한 30분 전에 내가 가장 보고 싶은 책으로 내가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올 때마다 정리를 하면서 위클리 과제를 보고 여기서 뭐 꼭 필요한 거 다시 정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과제를 해오면 테스트를 잘 보겠죠? 과제를 안 해오면 테스트가 잘 안 봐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피드백이 전송이 됩니다. 앞으로 이제 학부모님과 학생과 저의 단톡방이 생깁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숙제가 뭐고 뭐 단어 시험 몇 점 맞았고 뭐 등등등 올 때마다 그게 알려지고, 네. 수업 내용 질문은 뭐 24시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의 시험이 끝나면 요 전체에 대한 피드백이 또 들어가겠죠. 시험지를 보면서. 그래서 뭐가 좀 부족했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같이 지향점을 찾고 공부를 합니다. 저희 어떤 1년 커리큘럼이고요. 고등학교 1학년 커리큘럼. 1학기 때는 요렇습니다. 그리고 2학기 때는 요런데 지금 요것보다도 중요한 거는 고등학교 1학년 커리큘럼의 키워드는 어법이랑 어휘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법은 워낙에 변별력이 높고 그래서 빨리 공부하는 게 좋고 어휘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뭐 2, 3학년 돼서 단어만 외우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둘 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 쫙 끌어올려서 쭉 유지하는 그런 지향점을 갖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1학년 때 고생하세요. 그래야 2, 3학년 때 편합니다. 단어는 아주 많은 다양한 자료들로 그렇게 오실 때마다 시험을 보면서 어휘력을 쭉 끌어올려 드리겠습니다. 아까 어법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설 지나고 저희 6월 16일 금요일 오후 5시에 어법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준동사 특강이고요. 여태까지 내가 배웠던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내가 배웠던 게 맞나, 아니면 또 배울 게 뭐가 있나, 이런 걸 좀 같이 짚어보는 그런 특강이에요. 4회에 걸친 특강이고 이렇게 월요일, 금요일 오후 5시에 이때 시작하니까요. 궁금하시면 한번 와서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네, 여태까지 강대 영어의 정시온 선생님이었습니다. 앞으로 같이 영어 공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